나 걸렸어 근데.
걸렸다, 걸렸다.
아,
나이스.
어?
갈리오 멍청한 자식. 제발.
이거지.
나이스.
고맙다.
나 집 간다.
아,
버스.
어, 포식자 키고 올 거거든?
버스트 하자, 버스트 하자.
요네 죽음.
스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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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턴. 와, 이걸 피해?
나이스.
아, 나이스 맞네. 아, 왜 이렇게 끊겨?
아이고, 아, 나 이거 옷이가 안 돌아와가지고 변신을 못했네.
나이스 온기. 오잉?
어,
바텀, 바텀 갈리는 중.
오잉?
아! 나이스 바텀. 이겼네, 게임.
나 가연이 있어.
이게 바로
아니, 이게.
나봉.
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다 같이 쳐줘, 왜?
뭐야.
이거 바뀌었어.
마무리, 마무리.
끝났노.
마무리 같이 뜨게 바뀌었어.
너무, 너무 약간 어지러워, 살짝.
야, 야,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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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보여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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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 보여 보여.
두두두두두두. 개새끼야! 따세! 빠세! 빠세!
어?
어? 어?
어.
렉스 궁 있을 거임.
<laughs> 뭐함?
없나? 있나? 없나? 있나?
있을 거 같은데?
없을걸?
야, 보내고 이거 잡을게.
없을걸?
보내고 이거 보내고 이거 잡을게.
어, 보내, 저거 보내, 보내.
보내고.
파이게, 파이게.
어떻게 보내.
나이스.
개새끼야! 아, 타세야, 빠야, 빠야.
<laughs>
대가리를 찢어버리기!
나이스.
타세야.
아니, 전령이 살아있는데 집을 가?
아, 채팅 치고 싶어.
<laughs>
어, 니 뭐야?
아니, 뭐야?
청냐맨 간다.
어?
어?
어, 가불기야. 어, 가불기야.
<laughs>
<laughs> 어?
개인에게 좋겠다 써놓은
잠깐만, 그 본체가 유미야.
어? 어, 보여줘, 보여줘. 어, 잠깐만.
와.
백수인데? 뒤에 빼면서, 빼면서.
<laughs>
안 될 것 같, 어, 안 되지 않을까?
어, 안 돼, 안 돼, 안
안
와드석이 있어,
돼, 안 돼.
되지 않을까?
와드석이. 비슷한 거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와, 일단 와. 도와줘.
오케이, 오케이.
죽여.
와, 대박. 드디어 웅기, 드디어 웅기.
뭔가 없으면
발걸음, 두 발걸음 뗀 웅기.
운계천이 오나? 아니,
어?
아, 씨발!
바로 담당 일진 등장.
아이고. <laughs>
<laughs>
어, 씨, 끊겼는데 그걸 다 걸었어.
당당히.
담당 일진 걸음마 떼려고 하면 바로 컷해버리노.
아니, 씹새끼 저거.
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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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야야, 우리 멀어, 우리 멀어,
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
우리.
안 돼!
야, 뭐야, 이거.
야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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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일단 너 뒤졌다.
가만 걸었어!
이렇게, 어.
어, 아, 까비.
와, 말이 돼 이거? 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 왜
스마트 펀치 넌 가버리고요.
이렇게 빨라, 쟤.
나도 빨라.
나도 빨라. 그래! 그래!
와.
나이스.
나이스.
근데 이래도 이기네. 좀 이상한데 게임이. 아니 이걸 왜 이기는 거야? 나는 아니 이 게임이 가면 갈수록 이해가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 이게 게임 맞아?
어잉?
쏘리, 쏘리.
미드 더 할까?
3개월 안 해서 그런가?
아니 이게 뭔가 이상하다.
원래 이런 게임인
이거만.
아이고.
거지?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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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
야, 준상.
나.
템 추천.
가는 중이긴 한데.
야, 옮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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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겨.
순.
어.
어.
어?
피바?
김행 사부림.
어, 그래.
얘들아, 디텔 탄다, 디텔.
지크를 나한테 걸지 마, 오성아.
30초만 버텨.
왜?
이게 평타강이라서 베인 줘야 돼.
김행이랑, 그치. 지크 둘 다 중.
오케이.
와.
아,
까비.
저게 안 끌린다고?
우리 세트가 없어서.
괜찮아, 라인 좋다, 라인 좋아.
나 나와, 나 나와.
이거 그냥 당구만 볼게. 배달은 힘들. 어?
어, 야, 되게 좋은데? 거의 대패 삼겹살급 지금. 어, 잠깐만, 저거 말이 돼?
와, 나 진짜 딜 많이, 넌.
어, 저 베인!
오, 페이?
보여주나? 보여주나?
아, 씨발, 잘못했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, 순!
오히려 좋아, 오히려.
너는 딱 이제 목숨이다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뭐냐고.
이거야.
야, 저
멸망이 지금.
쟤네 3명이 도움 많이
근본 캐릭터들 데스 합치면.
야, 잠깐만, 이거 되냐?
쟤는
되겠지?
돼.
너 씨발 새끼들아, 뭐하냐?
된다, 된다, 된다. 어, 되냐? 안 되냐? 어, 잠깐만.
잠깐만.
어?
잠깐만.
됐다.
어, 어,
아니야, 베인 살았어, 베인. 아, 어.
살았다, 그치?
어.
아니야, 베인 빼, 베인 빼. 제발. 살아야 돼.
됐다. 무서워.
어?
무서워.
아, 안 돼!
<laughs>
작전명 리시나 해야 되냐?
코드네임 리신.
어,
작전명 가능? 가능?
바로 데려.
작전명 준상아.
막템 피바가 나오네.
어이구, 유미한테 들켰네?
들켰어?
그냥 가.
이게?
그냥 가.
망한 것 같은데?
야.
간다, 간다. 아, 이건 무조건 된다, 근데. 너무 없다, 체력.
어?
어, 잠깐만.
안 되네.
어?
오!
어? 어?
와, 박준성 미쳤다.
애니비아가?
와.
이게 리신.
유튜브 족고수 바로다.
미리 불탄 상태고.
아, 박승훈, 윤은기, 나이스. 깔끔한데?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내가 딸게. 어잉?
할 수 있냐? 아, 씨발.
아, 이거 안 밀리네.
됐다.
나도 관중, 나도 관중.
아, 이거 밀어야 되는데.
밀어, 그냥 밀어.
됐다.
싹 다 밀어.
나이스.
아, 나 갔다 이거나.
아, 이거 대포라인이라 쟤 다 먹겠는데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이런 개이득인데?
그냥 쌉쌉쌉쌉쌉쌉쌉쌉쌉쌉 이득.
나이스.
이게 바로 top에 중요할 때 한 번.
빨개 먹고 내려간다.
그렇지.
각이 한 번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씨발.
어, 그냥 펄스지 않아?
아, 풀이 이제 도네. 아, 아깝다.
나이스.
봐봐, 봐봐. 나이스.
나이스야. 아, 까비.
어.
우성아, 이 붙어하는 거 진짜 미쳤어.
<laughs>
나 용 먹는다.
바로 나 배달당해서 죽을 뻔했잖아.
용 펴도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이런 거 센스지, 센스.
그렇지, 그렇지. 오?
이게 그런 거다.
뭐냐고. 아씨.
루시안 노플이거든?
어이가
이게 진기 명기다, 이마. 오! 오, 씨.
아, 이게 안 닿냐. 아, 진짜.
와, 근데 뭔가,
아씨, 나 뭐, 아, 나, 아, 보여줄 수 있었는데.
아, 뭔가 같은데?
차여가지고.
좀만, 좀만, 좀만 많이 살아봐. 아, 괜찮아
동현아, top에 전령
미니언은,
보이긴 한데.
풀자.
어?
나이스.
뭐야?
top에 전령 풀자.
잡았어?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몇 번을 와.
아이고.
케일 하기 싫어? 케일 하기 싫어?
오, 저거, <laughs> 나이스. 응, 기모.
어우, 속이 뻥.
그냥 죽어, 그냥.
나이스.
다 팔고 AD 가면 이길 듯.
야, 씨, 야, 세주 용 가는데?
야, 지금,
그러게, 봤어.
미친놈이네.
괜찮아. 운기보다 덜 죽었잖아. 운기 카사진보다.
뭐냐, 이거?
에이.
오케이, 인정.
어, 이거 못 넘었네?
어?
자연스럽게 먹어.
어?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다, 아니.
뭐야, 이거.
오, 나이스! 아!
걸었어, 걸었어. 평타 한 대만 때려.
아, 어, 나이스, 나이스.
나 여기서 지원해줄게, 여기서 지원해줄게.
됐다. 궁 있어. 근데 궁 있어.
따세이야.
와, 저거 전멸을.
속박.
이제 내려간다.
평타.
나이스.
아, 나 죽었다. 바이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그럼 난 얘 따로 갈게.
야, 웅기야. 야, 이 새끼 죽여.
어떻게, 못 나와? 병 못 나와? 병 못 나와?
어떻게 나와, 내가. 씨발. 오! 오!
오!
이게 럭스다.
미친.
이게 바로 럭스.
슈퍼 게이득 봤다. 안 되네? 안 돼, 안 돼. 실사만이 먹어야 돼. 오케이, 됐다.
숨통 좀 트였다, 그래도.
케인이다. 나이스.
나이스!
노플, 노플.
그거거든.
기가 막혔어, 기가 막혔어. 야, 쟤들 내 이속 받고 조이 잡을래?
응.
야, 케인, 케인, 케인.
어? 나이스.
오케이, 다 빗나갔고요.
나이스.
빗나가도 잡죠, 근데?
나이스.
나이스!
샤코 8번. 어, 나이스.
어?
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
아니, 몇 초야 도대체 쿨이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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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CC 지옥이거든.
깨끗해.
죽어
와, 잠깐만.
너무 깊게 들어왔다.
있냐는. 어, 용 맞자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신경 쓸러. 나이스!
나이스.
야, 이거 먹고, 용, 용, 바로, 바로.
나이스, 이거.
용봐?
영바, 영바. 미쳤어, 얘들아. 우리들 다 살았어.
나이스, 이거.
야, 방금 진짜 잘 싸웠다.
잠깐만, 16레벨 블라디.